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삶에 실천하기 적용편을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해석의 삼 단계 다시 복습 한번 하겠습니다. 자, 자세히 읽기 단계, 관찰 단계에서는 본문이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를 파악하는 단계입니다. 자, 의미 파악하기, 해석하기 단계에서는 본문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본문의 뜻을 파악하는 단계입니다. 자, 삶에 실천하기, 적용 단계에서는 깨달은 말씀을 어떻게 실천할 것인가를 다룹니다. 자, 오늘 다룰 주제입니다. 자, 예를 들어 요한복음 삼 장 일 절에서 십육 절의 핵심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이 말씀이 우리의 영혼을 살리는 말씀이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의 삶과 청중의 삶에 적용해야 됩니다. 예수님을 믿어야지 구원을 얻을 수 있죠. 실천이 없는 성경 묵상은 지적인 연습에 불과합니다. 성경 묵상과 세상 지식은 차이가 있습니다. 세상 지식은 아는 것으로 그칠 수도 있지만 성경 묵상은 그렇게 두지 않습니다. 반드시 우리의 삶의 변화를 일으키도록 적용해야 됩니다. 실천의 중요성은 성경을 주신 목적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자, 성경을 왜 주셨다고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임을 믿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또 그 이름을 믿고 생명, 영생을 얻도록 하기 위해서 주셨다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생각하면 우리의 삶에 적용하지 않을 수가 없죠. 지적인 유희로 끝나서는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삶의 변화가 일어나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는 삶에 적용해야 되는 것입니다. 성경을 주신 목적은 뭘까요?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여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첫째, 구원에 이르는 지혜에 이르게 하고 또 두 번째는 온전하게 하는데 목적이 있습니다. 이것도 결국 성경은 우리로 하여금 말씀을 통해서 구원에 이르고 또 우리의 삶이 온전해지는 삶의 변화, 즉 적용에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많은 주석가들의 오류는 과거의 의미를 캐는데 주로 매여 있습니다. 그래서 역사적으로 과거에 무엇을 의미하는가 그것으로 끝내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 주석에는 참 한계가 있습니다.
성경 주석의 목적은 뭐냐? 오늘날 우리가 듣고 순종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의 삶에 실천하기 위해서 우리는 성경 주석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날 적용이 우리에게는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자, 원래 독자에게 주신 말씀과 오늘날 우리에게 주신 말씀, 이 사이를 브릿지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원래 독자에게 주셨던 말씀이 오늘날 우리에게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밝혀내고 적용해야 되는 것입니다. 제이십삼 원리, 실천의 변수들을 고려하라는 것입니다. 자, 말씀을 실천할 땐 여러 가지 변수들이 있습니다. 자, 우리의 삶과 관계된 말씀은 무엇인가? 삶과 관계된 것을 찾아야 되겠죠. 또 우리의 삶의 어떤 부분의 변화를 요구하는가? 나 개인의 변화를 요구하는가 아니면 공동체의 변화를 요구하는가? 우리가 던져야 할 질문입니다. 또 하나님과 관계된 것인가 아니면 사람들과 관계된 것인가? 또 어느 시간대에 적용해야 되는가? 현재냐 과거냐 미래냐? 또 실천의 난점은 무엇인가? 어떤 어려움이 있는가? 이런 문제들을 고려해 봐야 됩니다. 자, 본문의 메시지를 적용할 시에 고려할 점, 슈튜아트의 책에서 나온 것입니다. 자, 본문에서 현재 상황에 적용할 수 있는 메시지는 무엇인가? 무엇이 핵심적인 이슈이고 무엇이 부차적인 이슈인가? 본문이 오늘날 삶의 어떤 국면을 다루고 있는가? 주석의 결과와 그리고 세상에 대한 지식이 동시에 있어야 됩니다. 본문을 알아야 되고 그리고 세상을 알아야 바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본문에 나타난 모든 삶의 문제를 확인하라. 그래서 현재의 상황에 적용할 수 있는 것을 적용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고린도전서 팔 장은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 예, 이 문제를 우리가 생각하고 고린도전서 팔 장을 읽어야 되겠습니다. 자, 레위기 십구 장 일 절에서 십팔 절에 현 상황에 그대로 적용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 레위기 하면은 이스라엘 민족에게 해당되는 것 같지만 사실 우리에게 그대로 적용할 수 있는 말씀이 상당히 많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우리에게 그대로 적용할 수 있죠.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너희 각 사람은 부모를 경외하고 우리에게 그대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우리는 안식일을 지키지 않지만 주일을 지키고 있습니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헛된 것들에게로 향하지 말며 너희를 위하여 신상들을 부어 만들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자, 우상 숭배하지 말라는 것 우리에게 그대로 적용될 수 있죠. 너희는 화목제물을 여호와께 드릴 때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리고 그 제물은, 그 제물은 드리는 날과 그 이튿날에 먹고 셋째 날까지 남았거든 불사르라.
셋째 날에 조금이라도 먹으면 가증한 것이 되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하고 그것을 먹는 자는 여호와의 성물을 더럽힘으로 말미암아 죄를 담당하리니 그가 그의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너희가 너희 땅에서 곡식을 거둘 때 너는 밭 모퉁이까지 다 거두지 말고 내 떨어진 이삭도 줍지 말며 내 포도원의 열매를 다 따지 말며 내 포도원에 떨어진 열매도 줍지 말고 가난한 사람과 거류민을 위하여 버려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자, 가난한 사람을 생각하라. 그대로 적용할 수 있죠. 너희는 도둑질하지 말며 속이지 말며 서로 거짓말하지 말며, 우리에게 그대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너희는 내 이름으로 거짓 맹세함으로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거짓 맹세하면 안 되죠. 그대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너는 내 이웃을 억압하지 말며 착취하지 말며 품꾼의 삯을 아침까지 밤새도록 내게 두지 말며, 우리 그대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너는 귀먹은 자를 저주하지 말며 맹인 앞에 장애물을 놓지 말고 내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자, 귀먹은 자와 맹인들에게 해를 가하지 말라. 그들을 배려하라는 말씀이죠. 그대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너희는 재판할 때 불의를 행하지 말며, 우리 재판에 그대로 적용될 수 있습니다. 가난한 자의 편을 들지 말며 세력 있는 자라고 두둔하지 말고 공의로 사람을 재판할지며 너는 내 백성 중에 돌아다니며 사람을 비방하지 말며 내 이웃의 피를 흘려 이익을 도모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사람 비방하지 말고, 자, 이웃의 피를 흘리지 말라. 또 이익을 도모하지 말라. 적용할 수 있죠. 그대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너는 형제를 마음으로 미워하지 말며 내 이웃을 반드시 견책하라. 그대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미워해서 안 되고 또 잘못에 대해서 견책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러면 내가 그에 대하여 죄를 담당하지 아니하리라. 자, 이렇게 견책하지 않으면 죄를 담당하지 않는다. 우리는 다른 사람이 잘하든 잘못하든 내던져 두는데 그렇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자, 원수 갚지 말고 동포 원망하지 말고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같이 하라. 그대로 적용할 수 있습니다. 자, 레위기에 있는 말씀, 이렇게 빨간 글씨에 나온 대로 우리 그대로 적용할 수 있는 말씀이 많습니다. 그래서 옛날 이스라엘 백성에게만 주어진 말씀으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자, 정보를 주는 것인가 명령하는 것인가, 자, 이것도 생각해 봐야 됩니다. 하나님 사랑의 어떤 면을 다룬다면 정보를 주는 것입니다. 독자로 하여금 하나님을 사랑하도록 명령한다면 지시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실제 본문은 정보를 주는 것과 지시하는 것이 상당 부분 겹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신뢰를 좀 이따 보겠습니다. 자, 믿음과 행동 중 어느 쪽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가? 궁극적으로 믿음과 행동은 불가분의 관계입니다. 그렇습니다. 믿음과 행동 중에 어느 쪽을 강조할 것인지 파악하라. 자, 신뢰를 보겠습니다.
자, 정보와 명령, 믿음과 행동 어느 것에 속하는가? 자, 로마서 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니라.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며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 원문에는 속죄제물이라는 뜻입니다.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자, 이게 보시면은 정보를 주죠. 그죠? 명령보다 정보를 줍니다. 자, 믿음으로 말미암는 속죄제물로 예수님을 주셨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예수 믿는 자를 의롭게 한다라는 믿음에 대한 정보를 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야고보서 이 장 일 절에서 구 절을 보겠습니다. 정보와 명령, 믿음과 행동 어느 것에 속하는 것인가? 내 형제들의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으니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명령이죠. 자, 행동을 요구하죠. 만일 너희 회당에 금가락지를 끼고 아름다운 옷을 입은 사람이 들어오고 또 남루한 옷을 입은 가난한 사람이 들어올 때 너희가 아름다운 옷을 입은 자를 눈여겨보고 말하되 여기 좋은 자리에 앉으소서 하고 또 가난한 자에게 말하되 너는 거기에 서 있든지 내 발등상 아래 앉으라. 명령이죠. 또 행동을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말이죠. 앉으라 하면 너희끼리 서로 차별하며 악한 생각으로 판단한 자가 되는 것이 아니냐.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들을지어다. 하나님이 세상에서 가난한 자를 택하사 믿음에 부유하게 하시고 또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나라를 상속으로 받게 하지 아니하셨느냐. 너희는 도리어 가난한 자를 업신여겼도다. 가난한 자를 업신여겼도다. 자, 이것은 뭡니까? 행동이죠. 부자는 너희를 억압하며 법정으로 끌고 가지 아니하느냐. 그들은 너희에게 대하여 일컫는 바 그 아름다운 이름을 비방하지 아니하느냐. 너희가 만일 성경에 기록된 대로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 하신 최고의 법을 지키면 잘하는 것이거니와 만일 너희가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면 죄를 짓는 것이니 율법이 너희를 범법자로 정죄하리라. 자, 이게 차별하여 대하는 것, 이거 행동과 관계된 것이죠. 그래서 야고보서는 주로 명령과 행동과 관계된 내용이 많습니다. 그래서 본문의 성격이 정보와 명령, 믿음과 행동의 엄격히 구분하기 어렵습니다. 둘이 함께 나오긴 하지만 강조점이 다를 수 있다는 것을 알아라는 뜻입니다.
자, 개별적인 적용인가 공동체적인 적용인가, 어떤 경우에 내 개인에게 적용해야 될 게 있고 어떤 말씀은 교회 공동체에 적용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자, 개별적인 적용은 기독교인인가 비기독교인인가, 평신도인가 목회자인가, 부모인가 자녀인가, 강자인가 약자인가, 교만한 자인가 겸손한 자인가. 또 공동체적인 적용은 교회인가 국가인가 목회자들인가, 어떤 직업군인가, 사회 계층인가 어떤 집단인가 등 공동체적인 적용을 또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실례를 보겠습니다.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로마서 십 장 구 절. 여기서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이것은 단수 너입니다. 그래서 헬라어를 보면은 인칭 단수 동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수도 인칭 단수죠. 그래서 단수에게 개인적인 적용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앙 고백은 개인적으로 해야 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고린도전서 오 장 일, 이 절 너희 중에 ἐν ὑμῖν 복수들 너희입니다. 심지어 음행이 있다함을 들으니 그런 음행은 이방인 중에서도 없는 것이라. 누가 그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였다 하는도다. 그리하고도 너희가 ὑμεῖς, 자, 인칭 복수입니다. 오히려 교만하여져서 어찌하여 통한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일을 행한 자를 너희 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느냐. 자, 교회 공동체 너희, 교회 공동체를 가리켜서 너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공동체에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자, 어떤 관계에 적용해야 하는가? 하나님과 관계된 거 아닌 된 것인가? 아니면 사람과 관계된 것인가? 또 사회적인 이슈냐, 경제적인 이슈냐, 종교적인 이슈냐, 영적인 이슈냐, 가족적인 이슈인가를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자, 시편 백 편입니다. 온 땅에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시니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하나님께 감사함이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예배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 주로 적용이 되는 내용입니다. 아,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이거는 이웃 형제들과 서로 적용하라는 말씀이죠. 이웃과의 관계된 말씀입니다.
자, 과거, 현재, 미래 어느 시점에 초점을 맞추어야 하는가? 과거에 일어난 일에 대한 인정을 요구하는 것인가? 현재의 믿음과 행동을 요구하는가? 미래에 일어날 일과 관계되는 것인가를 따져보라는 말씀입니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여 우리를 구원하사 여러 나라로부터 모으시고 우리가 주의 거룩하신 이름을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찬양하게 하소서. 자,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 나라로부터 모아달라고 시편 백육 편 사십칠 절에는 기도로 마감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미래적인 것이죠. 자, 시편 백칠 편 이 절 삼 절입니다. 여호와의 속량을 받은 자들은 이같이 말할지어다. 여호와께서 대적의 손에서 그들을 속량하사 동서남북 각 지방에서부터 모으셨도다. 자, 사방으로부터 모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과거 시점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시점을 생각하는 것도 중요하죠. 자, 적용의 한계를 정할 것인가, 정할 것이 있는가? 자, 오해의 소지가 있는 것, 너무 많이 나간 것은 없는가? 이차적인 적용을 제한하는 것은 없는가? 적용할 수 없는 본문은 없는가? 이중적인 적용이 필요한가? 현재 독자에게 무엇이 중요한가? 이런 질문을 해볼 수 있습니다. 여러 개의 적용이 가능한가? 가장 잘 적용할 수 있는 상황은 어떤 것인가? 자, 적용이 어려운 본문이 있다면 억지로 적용하지 말아야 됩니다. 자, 전도자의 가르침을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가? 자, 이 말씀 한번 보세요. 사람이 먹고 마시고 수고하는 것보다 그의 마음을 더 기쁘게 하는 것은 없나니 내가 이것도 본즉 하나님의 손에서 나오는 것이로다. 자, 먹고 마시고 하는 수고하는 이런 것 하나님께서 주는 것이라는 말이죠. 아, 먹고 즐기는 일을 누가 나보다 더 해야 보았으랴. 하나님은 그가 기뻐하시는 자에게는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주시나 죄인에게는 노고를 주시고 그가 모아 쌓게 하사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에게 그가 주게 하시지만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자, 문제는 여기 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자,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에게 자, 죄인들이 모아 쌓은 것을 어? 하나님 기뻐하는 자에게 준다. 이까지는 좋아요. 그런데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자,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서 이런 헛되다는 말을 함부로 사용할 수 있나요? 전도서는 조심해서 읽어야 됩니다. 그래서 시가서 공부할 때, 지혜서 공부할 때 이 전도서를 잘 다뤄야 됩니다. 잘못 다루게 되면은 오해할 수 있는 소지가 많습니다. 자, 이런 말씀은 자, 반드시 정통신학으로 걸러서 적용해야 되는 것입니다. 자, 자세한 내용은 전도서 공부할 때, 시가서 공부할 때 여러분 꼭 배우기를 바랍니다.
내 허무한 날을 사는 동안 내가 그 모든 일을 살펴보았더니 자기의 의로움에도 불구하고 멸망하는 의인이 있고 자기의 악행에도 불구하고 장수하는 악인이 있으니 지나치게 의인이 되지 말며 지나치게 지혜자도 되지 말라. 어찌하여 스스로 패망하게 하겠느냐. 지나치게 악인이 되지도 말며 지나치게 우매한 자도 되지 말라. 어찌하여 기한 전에 죽으려고 하느냐. 너는 이것도 잡으며 저것에서도 네 손을 놓지 아니하는 것이 좋으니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이 모든 일에서 벗어날 것입니다. 아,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지나치게 의인도 되지 말고 지나치게 악인도 되지 말라. 예, 지나치게 지혜자도 되지 말고 지나치게 우매자도 되지 말라. 자, 전도서 왜 이런 가르침을 발견할 수 있나요? 이것도 역시 비정통적인 신, 아, 신앙이 반영된 것입니다. 자, 이런 말씀들은 반드시 정통신학을 걸러서 적용해야 됩니다. 이런 말씀을 그대로 적용하면 큰일 납니다. 자, 또 여기 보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이 모든 일에서 벗어날 것입니다. 자, 이런 중용적인 태도를 제안하면서 자, 이렇게 어정쩡하게 사는 것이 마치 하나님의 섭리대로 사는 것처럼 얘기하고 있습니다. 정말 조심해야 될 말씀입니다. 자, 이것도 전도서에 대해서 공부한 다음에 어떻게 적용해야 되는지 잘 배운 다음에 적용해야 될 것입니다. 자, 이제 제이십사 원리입니다. 자신과 청중을 알라는 내용입니다. 자, 해석편에서는 핵심 메시지를 파악했죠. 그리고 적실한 진리와 원리를 파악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자, 적용 전에 성경의 메시지를 확실히 아는 것이 우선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적용 전에 이 본문에 대한 적실한 진리와 원리가 무엇인지 확실히 알아야 됩니다. 적용 전에 물어야 할 질문들은 핸드릭스의 실천에 도움을 주는 아홉 가지 질문이 있는데, 자, 이 질문은 효과적인 적용에 매우 도움이 되는 질문들입니다. 자, 효과적인 실천을 위한 아홉 가지 질문들. 자, 내가 따라야 할 모범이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어요. 내가 피해야 할 죄가 있는가? 또 내가 붙잡아야 할 약속이 있는가? 또 내가 드려야 할 기도가 있는가? 또 내가 순종해야 할 명령들이 있는가? 또 내가 구비해야 할 조건이 있는가? 또 내가 외워야 할 구절이 있는가? 또 내가 고쳐야 할 교리적인 오류가 있는가 등을 생각해 봐야 되는 것입니다. 또 내가 직면해야 할 도전이 있는가? 자, 이런 문제도 생각해 봐야 되겠죠. 자, 내 자신을 알라. 소크라테스가 한 지혜로운 말이죠. 자, 우리 설교자는 먼저 우리 자신을 잘 알아야 됩니다. 자, 그 다음 단계, 자신을 알아야 잘 적용할 수 있어요. 자, 나의 장점과 약점이 뭔지 알아야 됩니다. 자, 그래서 내 자신을 알라는 명언은 적용을 위한 중요한 질문입니다. 자, 나 자신을 아는 것만큼 효과적으로 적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십육 절에는 네 삶과 교리를 면밀히 살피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자신의 삶과 교리를 먼저 면밀히 살펴야 됩니다. 그래야지 우리가 성도들을 바로 가르칠 수 있습니다. 핸드릭스는 자신을 알기 위해서 이런 제안을 합니다. 자신의 장점 세 가지를 기록해보라. 자신의 단점 세 가지를 기록해보라. 여러분, 이 강의를 잠깐 중단하고 자신의 장점 세 가지, 자신의 단점 세 가지를 한번 기록해 보기를 바랍니다. 성장하지 못하는 이유가 어딨냐? 자신의 고쳐야 할 점을 모르기 때문에 성장하지 못합니다. 자신의 약점을 평생 모르면 평생 고칠 수 없습니다. 알아야지 고칠 수 있습니다. 영접한 이후 주님은 삶의 모든 영역을 고치기 시작합니다. 개인생활, 가정생활, 교회생활, 직장생활, 사회생활 모두 고칩니다. 덕시험안의 점검표를 제가 인용을 했습니다. 다음 점검표를 갖고 자신과 지인의 평가를 한번 비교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자기 점검표 개인 생활부터 보겠습니다. 당신의 영적 훈련 상태는 어떤가? 잘하고 있습니까? 성경 공부, 성경 암송, 기도 생활 또는 신앙 서적을 읽는 것과 함께 영적 성장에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가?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세요. 당신의 신체적인 조건과 먹고 운동하고 잠자고 휴식을 취하는 습관은 어떤가? 잘 생각해 보세요. 또 어떠한 행동을 극복하기를 원하는가? 노여움이나 남을 속이는 일 혹은 성적인 충동심은 없는가 등 자신의 약점을 생각해 보기 바랍니다. 특별히 교만한 성품이 있다면 철저히 점검해서 고쳐야 됩니다. 어떠한 행동들을 더욱 개발시키기를 원하는가? 인내 또는 호의를 베푸는 것인가 등등. 가정생활, 가족들이 기대하는 시간에 맞춰서 일정한 시각에 퇴근하고 있는가? 아내 또는 남편과 두 사람만의 시간을 정경, 정기적으로 갖고 있는가? 또 직장에서의 모든 일을 싹 잊어버리고 마음을 정돈하고 따로 시간을 내어서 자녀들과 시간을 가지고 있는가? 또 당신이 질 책임들을 부모님에게 혹은 배우자의 부모님에게 아니면 다른 친척들에게 부담시키고 있지는 않는가 등을 생각해 보기를 바랍니다. 자, 교회 생활, 얼마나 자주 성경의 가르침에 자신을 복종시키는가? 그리스도의 사업을 위해서 신실하게 후하게 기쁜 마음으로 헌금을 하고 있는가? 또 당신의 영적 은사가 무엇인지 알고 있으며 그것을 사용하고 있는가 등을 우리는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직장생활, 매일 회사를 위해 성실하게 당신의 노동을 제공하고 있는가? 고객들을 대할 때 최선을 다하고 있는가?
전공 분야에 관한 새로운 발견, 좋은 아이디어, 방법 등에 관해서 연구하며 관심을 쏟고 있는가? 그 다음에 자신과 가족의 부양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현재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가? 또 가족 예산이 있는가? 예산대로 생활하고 있는가? 등을 생각해 봐야 됩니다. 사회생활입니다. 시민으로서의 투표에 대한 정당한 권리와 의무를 성실히 수행하고 있는가? 세금을 정확히 납부하고 있는가? 운전자로서 벌점 기록은 어떠한가? 이웃에게 해가 되지 않도록 주택을 잘 관리하고 있는가? 이건 미국에 해당되는데 미국엔 잔디밭 깎지 않으면 이웃에게 욕을 먹습니다. 왜냐하면 잔디밭을 다 집집이 갖고 있기 때문에 suburban 지역에 사는 사람들은 잔디 관리도 중요합니다. 주위에 있는 가난한 사람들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있으면 실제 그들을 어떠한 방법으로 돕고 있는가, 가난한 사람들을 돕고 있는가, 이것도 생각해 봐야 된다는 겁니다. 이번 시간 여기까지 강의하겠습니다.